안녕하세요. 더블유엠에이치 채널입니다. 이번 소식은 중국이 시리아의 방공무기를 판매하기 위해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미국과 영국, 프랑스 삼 개국의 시리아 공습이 시작되자 서방의 언론들은 삼 개국이 시리아의 방공망을 뚫고 공습이 성공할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이런 의문에는 시리아의 방공망이 러시아 지대공 미사일로 다층 방공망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인 다마스쿠스는 러시아 s300 시스템 두 개 포대가 보호하고 있으며 러시아판 사드로 불리는 s400 대공방어망도 흐메이밈 러시아 공군기지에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사거리와 고도별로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진 에스에이, 에스에이 삼, 에스에이 육, 에스에이 십일, 에스에이 이십이 등 다섯 종류 이상의 지대공 미사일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에스 사백은 음속의 열 배 이상으로 돌입해 들어오는 탄도미사일은 물론 스텔스 전투기까지 요격이 가능하다고 러시아가 큰소리치는 방공무기 체계입니다. 러시아가 밝힌 제원을 보면 성능은 현존 대공미사일 중에서 가장 뛰어납니다. 한꺼번에 칠십이 기의 미사일을 유도할 수 있고 동시 교전 능력이 삼십육 기에 달합니다. 칠백 킬로미터까지 레이더가 탐지할 수 있으며 요격 미사일의 최대 사거리가 사백 킬로미터로 시리아 전역과 키프로스 섬까지가 요격권역입니다. 사드가 고도 사십 킬로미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최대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인 점을 생각하면 엄청난 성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개 포대로 고도별로 삼중 방어가 가능하다는 게 러시아 측 설명입니다. 그러나 다층 방공망은 스텔스기가 아닌 에프 십육이나 무인기에 뻥뻥 뚫리고 있습니다. 구형 에스에이 투는 물론 최첨단 에스에이 텐도 무엇 하나 제구실을 못하고 있고 수도인 다마스쿠스는 매달 몇 차례씩 폭격을 맞고 있습니다. 에스에이 파이브는 f16 전투기의 간단한 회피 기동에도 표적을 놓치고 공중에서 터졌습니다. 미국의 전술지대지 미사일인 에이태큼스와 같은 탄도미사일도 요격 가능하다던 sa11 지대공 미사일은 탄도미사일은 고사하고 연일 폭격당했습니다. 물론 러시아는 s400 방공 관할구역에는 서방의 미사일 공격이 없었다고 확인했습니다. 흐메이밈 공군기지에는 시리아 내전에 참전하는 러시아 공군 전투기들이 주둔해 있는데 이 지역 방어를 위한 s400 체계는 시험대에 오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이번 공습으로 서방과 러시아의 공격과 방어의 성적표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해 이스라엘 예루살렘 포스트 등은 전달에 f35 두 기가 시리아와 이란 영공에 진입해 이란 핵시설이 있는 곳으로 추정되는 페르시아만 일대를 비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투기들은 시리아와 이란의 방공 시스템에 포착되지 않고 귀환했습니다. 스텔스 전투기까지 요격이 가능하다고 선전한 러시아제 에스 사백이 큰 망신을 당한 것입니다. 시리아의 바샤르 알아사드 대통령은 지난 수년간 러시아로부터 방공 무기와 전투기를 조달했지만 러시아가 최강이라고 홍보하던 그 무기들은 실전에서 거의 가치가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나타났습니다. 중국은 관영 매체와 군수업체 보도자료 등을 총동원해 시리아의 다양한 첨단 무기를 제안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매체들은 시리아군이 사용 중인 러시아제 방공무기를 실패작으로 규정하고 높은 성능과 신뢰성을 가진 중국제 무기가 가장 훌륭하고 유일한 대안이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정밀기계 수출입공사는 시리아 정부에 중국판 에스 삼백인 hq nine의 수출형인 fd 이천을 제안했습니다. 중국이 러시아제 에스 삼백을 소량 수입한 뒤 이를 그대로 카피한 fd 이천은 백이십오 킬로미터급 거리와 이십칠 킬로미터 내의 고도에서 열 개 이상의 표적과 동시에 교전할 수 있는 고성능 무기체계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에스 삼백을 불법 복제한 짝퉁이 오리지널을 실패작으로 매도하고 판촉에 나선 전무후무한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물론 시리아가 중국의 제안을 받아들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에스 삼백을 구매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리지널도 성능이 크게 떨어지는 마당에 짝퉁의 성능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중국의 브랜드 파워는 아직 낮은 편입니다. 지난 구일 스웨덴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십오에서 이천십구 년 전 세계 해외 무기 수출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율은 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일 위인 미국 삼십육 퍼센트의 육분의 일 수준이고 이 위인 러시아 이십일 퍼센트에도 사분의 일 정도입니다. 중국은 자국의 방공무기가 러시아제보다 신뢰성이 있다고 홍보하지만 정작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s four hundred 방공미사일을 작년과 재작년에 걸쳐 도입했습니다. 중국의 방공무기가 러시아제보다 성능이 좋다면 러시아제 방공무기를 도입할 필요가 없는데도 말입니다. 중국의 시리아에 대한 방공무기 수출은 중국의 희망사항으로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더블유엠에이치 채널이었습니다.